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에서 바로 알 수 있는 첫 번째 사실은 우리 구원의 창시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죠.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더 죄 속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데요. 구약성경에서 또 신약성경의 바리새인들의 모습에서 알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백성의 삶에서 불결한 것이 하나도 없게 하려고 노력했고 열정과 에너지가 가장 넘쳤지만 예수를 죽이는데 앞장섰죠. 사람은 자기 힘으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킬 수 있고 하나님은 그 일을 해내셨습니다. 이것만큼 좋은 소식이 또 있을까요? 둘째, 하나님의 구원 행위는 세상에 대한 그의 사랑에서 시작됐습니다. 세상은 죄의 권세 아래 있지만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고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때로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설명하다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자기 희생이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켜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주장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세상의 죄를 향해 나타난 건 사실이지만 우리의 구원의 시작인 사랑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즉, 하나님 안에는 진노와 사랑이 모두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를 주심으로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이 완전한 사랑이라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충만한 사랑은 사랑을 주고받는 곳, 상호 간의 사랑이 있는 곳에만 존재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한 인격이 아니라 아버지고 아들이고 성령이십니다. 이는 우리 인간의 지성으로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이를 이해하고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 아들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그 충만한 상황에서 나와 세상으로 온 겁니다. 죄의 권세 아래, 즉 죄의 값인 고난과 죽음 아래로 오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연합 안에서 아버지와 하나가 된 상태로 계셨습니다. 복음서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죄의 유혹을 받고 피로와 배고픔과 목마름을 느끼고 불신에 실망하고 놀라며 친구들과의 교제를 갈망하는 완전한 인간입니다. 그와 동시에 완전한 권능을 지닌 하나님의 대변자로 말하고 행동했던 신적 인물이었습니다.
복음서와 서신들은 그런 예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십자가의 도를 전합니다. 십자가는 그리스도와 죄 사이에 결정적인 싸움이 벌어지던 곳, 사탄의 권세가 모든 힘을 총동원하여 공격한 곳, 그 권세가 마침내 패배한 곳입니다. 그곳은 인류를 대신하여 죄의 값이 치러졌던 장소입니다. 이러한 십자가는 그리스도가 행한 모든 사역에서 결코 분리될 수 없는데요. 그의 부활이 없었다면 십자가는 우리에게 승리가 아닌 패배로 알려졌을 겁니다. 다른 시대와 장소에 살고 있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동참할 수도 없었을 거고요. 넷째, 하나님의 자기 아들을 보낸 목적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세상은 죽음에 이르는 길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이 생명을 얻기를, 그 생명을 지금 얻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몸은 죽게 되어 있으나 지금 우리가 그 영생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큰 복을 붙잡으려면 믿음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믿기만 하면 그리스도께서 이십 세기 전에 팔레스타인 땅에서 단 한 번에 이루신 구원 사역이 오늘 여기에서 내 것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을 붙잡아 내 것이 되게 하는 손과 같은 것입니다.